저는 우선 저 황교안 우리 회장님은 그냥 모습으로 봤을 때 참 착실한 신앙인, 그래서 가장 이 건국 대통령 이승만 대통령도 신앙인이지 않습니까? 맞습니까, 목사님? 그렇죠. 신앙인 이승만과 가장 근사치가 나온 황교안 우리 회장님 잠깐 말씀 듣겠습니다. 이미 들었지만 한 번 더 듣겠습니다. 박수로 환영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.
예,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김남수 목사님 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. 또 우리 조범이나 또 우리 이 박사님, 조 여사님, 전에 제 조 여사님 최 여사님이라 불렀다가 <laughs> 금방 지적받았어요. <laughs> 입에 안 익었어요 아직. 근데 이제는 익었습니다. <laughs> 이렇게 오랜만에 우리가 좀 웃을 수 있고 또 이렇게 야외 광장에서 뭐 작은 음악회일까요? 예, 작은 음악회를 갖게 된 것이 얼마나 기쁜지 모르겠습니다. 정말 얼마인지 모르겠습니다. 근데 다행히도 요즘 이렇게 우리 우파에게 좋은 일들이 스물스물 생겨나기 시작했습니다. 우리 지난번에 이제 큰 선거, 보궐선거가 있었습니다. 서울시장 그리고 부산시장. 근데 우리가 총선에서 참패한 뒤에 얼마 안 됐었는데 우리가 그 두 곳을 다 이겼습니다. 그리고 이제 대선에서도 이겼습니다. 뭐 표차가 아주 근소하다고 그러는데 그 뭐 상관이 있습니까? 우리가 이겼는데. <laughs> 그래서 다 이겼습니다. 예. 또 여러분들 뭐 잘 모르시는 분들도 있겠지만은 노정희 중앙선관위원장 부정선거의 책임을 우리가 묻고 정말 압박 시위도 하고 이렇게 해서 15일 만에 물러났습니다. 잘 모르시죠? <laughs> 중앙선관위원장이 부정선거에 책임을 지고 물러난 게 아니라 책임지고 물러날 것 같으면 이제 그 3구 대선 끝나고 나서 물러났어야죠. 그로부터 40일 뒤에 물러났어요. 우리 자유시민들, 우리 다 자유를 사랑하는 자유시민 아닙니까? 법 지키기 위해서 우리가 치열하게 싸워서 결국 나가게 그렇게 만들었습니다. 예, 잘했습니까? <laughs> 우리는 지금 이기는 길을 가고 있습니다. 우리 이승만 건국 대통령 기념사업회도 마찬가지입니다.
뭐 제가 이제 작년 12월 7일인가요? 뭐 그때 이제 이승만 건국 대통령 기념사업회 회장이 됐습니다. 근데 막상 와보니까 이승만 대통령의 우리나라에서의 기여도, 또 이분이 가지고 계시는 잠재력, 이런 것이 너무나 폄훼돼 있더라고요.